위에 있는 점에서 원에 접하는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방법은 공식에 대입하면 쉽게 구할 수가 있었어. 근데 원 밖의 점이야, 이번에는. 원 밖에 있는 점에서 원에 그은 접선의 방정식. 예를 들면 원이 있는데 우리가 앞에서 배운 거는 원 위에 있는 한 점을 줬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였어. 그러면 뭐 x1, x, y1, y는 r제곱 이런 식으로 나왔었지, 접선의 방정식이. 근데 이번에는 뭐냐면 원 위에 있는 점이 주어져 있는 게 아니고 원 밖에 있는 점이 주어져 있는 거야. 원 밖에 점이 주어져 있어. 그러면 이 점에서 그은 접선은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생기겠지. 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인데 앞에서 배운 요거보다 훨씬 방법이 좀 더 복잡해. 그래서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우선 세 가지 방법이 있어. 첫 번째는 원 위에 있는 점. 자, 지금 원 밖에 있는 점이 하나가 주어져 있는데 원 위에 있는 접점의 좌표는 그럼 모르는 거지, 아직. 이 접점의 좌표는 모르는 건데 모르니까 미지수로 x1, y1 이라고 놓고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한 상태에서 문제를 푸는 거야. 아직은 와닿지 않겠지만 이따가 문제 구체적으로 풀면서 보여줄게. 그게 첫 번째 방법이야. 원 위에 있는 점을 모르지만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문제를 푸는 방법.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중심과 접선 사이의 거리. 자, 요 원의 중심하고 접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이 되는 거지. 그래서 그걸 이용하는 방법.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이용하는 방법. 세 번째로는 판별식 이용하는 방법. 판별식은 얘가 접하기 때문에, 접선이기 때문에 판별식을 이용했을 때 판별식이 0이 돼야 되는 거지. 그래서 세 가지 방법으로 유형 141번을 세 가지 방법으로 다 풀어볼 건데 우선 여기서는 첫 번째 방법으로 먼저 해볼게. 첫 번째 방법. 첫 번째 방법은 접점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x1, y1이라고 놓을 거야. 그러면 이 점은 이 원 위에 있는 점이지. 자, 원 위에 있는 점에서 접선을 그으면 접선의 방정식은 x1, x, y1, y는 r제곱 이렇게 되겠지. 여기서 x 하나에다가 x1으로 바꿔치기, 요 y 두 개인데 y를 y1으로 바꿔치기 해서 이렇게 됐지. 근데 얘가 어때? 얘가 0,3을 지나야 되지.
자, 우리 지금 원 밖에 있는 한 점이 0,3이 주어져 있는 거고 접점을 x1, y1이라고 놨어. 그러면 이 접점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되는데 이 접선이 0,3을 지나야 되지. 그래서 얘가 0,3을 지나니까 얘를 여기다 대입할 거야. 자, 0,3을 대입해주면 3y1은 4. 그래서 y1이 3분의 4가 돼. 그런데 자, 이제 y1을 구했으니까 x1도 구해줄 거야. x1은 어떻게 구하냐면, 자, 얘가 접점이야. 그러면 자, x1, y1은 요거 이 원 위에 있는 점이지. 그래서 여기에다가 대입할 거야. 얘가 접점이니까 이 원 위에 있는 거지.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대입할 거야. 그러면 자, 여기다가 x1, 여기다가 y1을 대입하면 x1의 제곱 플러스, 자, y1은 3분의 4니까 제곱하면 9분의 16은 4. 그래서 x1의 제곱이 9분의 9, 4, 36, 20 이렇게 되고, 따라서 x1이 뿔마 3분의 2 루트 5가 돼. 그러면 이제 접점을 알게 된 거지? 접점이, 아이고 힘들지? 접점의 좌표가 드디어 나왔어. 뿔마 3분의 2 루트 5, 컴마 3분의 4가 나왔어. 그러면 이제 원 위에 점이 되는 거지, 얘가. 자, 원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다시 얘를 이 공식에다가 대입하면 되는 거야. 복잡해. 3분의 2 루트 5 x 플러스 3분의 4 y는 r제곱. 요게 끝이야. 그래서 플러스일 때랑 마이너스일 때 두 가지 경우가 나오는 거야. 이렇게 그림을 보면 접선이 두 가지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지? 그래서 답도 두 개가 나와.